간혹가다 이제 점집에 가보면 이제 결혼 못 하시는 분들, 그런 분들한테는 뭐 처녀 귀신이 붙었다, 이런 이야기들을 하는 경우가 있는데, 그런 경우 어떻게 해야 돼요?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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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거는 내가 또 비법을 갖고 왔습니다. 짜자잔. 이게 보시면 계란이죠? 계란에다가 여기다가 왜 계란이냐면 이거를 계란을 먼저 얘기하기 전에 그 집안에 처녀로 돌아가신 분, 남자건 여자건 결혼 못하신 집안이 많아요. 요새는 노총각들이 많고 노처녀들이 많습니다. 시집을 안 갔으면 할머니가 됐어도 노처녀야. 근데 결혼을 못하는 이유가 이제 웃대죠. 웃대에서 이제 결혼 못해서 죽었어요. 몽달낀이 있어요. 결혼 장가 못 가고 죽었어요. 그런 귀신들이 있어요. 집안에. 만약에 집안에 이제 결혼을 못하신 분들이 있으면 그는 조상이 있나 한번 잘 살펴보세요. 살펴보시고 그는 조상이 있기 때문에 결혼을 못 하시는 거야. 그래서 그거는 조상을 또 풀어야 되는데 돈들이 없어서 못 하신 분들 있고, 그리고 진짜 너무 심하다, 너무 많다라면 조상을 풀어야 되겠죠. 근데 간단한 방법은 임시방편으로, 이거는 임시방편입니다. 그렇다고 이거 영원히 가는 거는 아닙니다. 근데 임시방편으로 짠! 뭐 여기 보시면 계란입니다. 계란에다가 여기 이제 처녀귀신 소멸, 처녀귀신 소멸, 홍해살 소멸, 화개살 소멸 해갖고 이렇게 쓰세요. 이렇게 쓰셔서 저기 뭐 대문 바깥에다가 뭐를 이제 이제 요새는 아파트가 많잖아요. 아파트 안에서 이제 처녀귀신 소멸, 화개살 소멸 이거 하나씩 이제 깨뜨세요. 깨뜨려서 그 사람 이제 장가가게끔 해달라고 그렇게 하고 비시고서 깨뜨세요. 그러고 나면 이분이 조금 소식은 올 수는 있어요. 소식이 오니까 이제 혼인 우연찮게 이제 맞선보라라고 우연찮게 이제 친구들 또 연결이 되고 그러는 법입니다. 근데 이거는 영원히 가는 거는 아니에요. 그러니까 우선 임시방편으로 1, 2년, 1, 2년 좀 어떻게 좀 갈 수 없을까요? <laughs> 그런 분들 갈 수, 처녀귀신들 소멸하라고 이렇게를 한 겁니다. 잘 보세요. 여기 감독님 요거 좀 잘 <laughs> 내보내 주세요. 처녀귀신 소멸이라고. 그리고 이제 홍해살, 화개살 이제 이렇게 써서 소멸 이렇게 써서 깨뜨시면 결혼 못 하신 분들 결혼을 합니다. 그러니 요새는 노처녀들, 노총각들이 많습니다. 나이 먹어서 50 먹어서 40 먹어서 장가들 못 가시는 분들 있어요. 요 방법을 한번 해서 해보세요. 그럼 쉽죠? 요걸 방법을 해서 결혼하시고 장가들 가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